자, 안녕하세요. 어, 오늘 이제 십일월 오일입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시장에 대한 브리핑 좀 해드릴게요. 어, 그리고 이제 모처럼 지수가 좀 올라왔는데, 어, 단기적인 상승이냐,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높냐, 라고 좀 보시게 되면 수급적으로 좀 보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면서 이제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샀죠. 기관하고 외국인 샀습니다. 개인만 팔고요. 그죠? 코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개인 팔고 기관이 대규, 대규모 쌍, 쌍끌이 매수했죠. 외국인하고. 이게 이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니까 이제 외국인을 중심으로 해서 매수가 좀 들어오는 겁니다. 그죠? 미국 대선에 대한 불확실성. 그리고 우리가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투표에 대해서 소송에 대한 그 리스크, 뭐 그걸 걱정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네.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네. 이미 주가에 반영이 됐어요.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대선 전에 이미 그 소송, 네, 우편에 대한 부분, 우편 투표에 대한 부분이, 어, 그거에 대해서 이제 소송하겠다라고 좀 얘기했기 때문에 이미 알려진 재료입니다. 네. 그리고 주가에 이미 반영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볼 거는 이제 우리나라 시장이 코스닥이 많이 빠졌던 건, 그죠? 양도세 부분 해결됐죠. 네, 미국 대선 해결됐죠. 자, 그럼, 그럼 지금 가장 핫한 이슈는 이제 조 바이든 후보의 당선 가능성에 따른 관련주예요. 우리 뭐 잘 알다시피 그 기후협약에 재가입합니다. 그러면 대장은 한솔홈데코입니다. 한솔. 네. 한솔홈데코가 대장이에요. 그 다음에 이 등 케이씨코트레, 후성, 뭐 이런 것들입니다. 어, 그리고, 어, 또 이제 한성기업, 그죠? 네, 바이든 후보와 이제 동문 관련해서, 어, 그 다음에 대표적으로 이제 신재생에너지 쪽에 오조억 달러죠. 예, 투자하면서 이제 뭐 그린 뉴딜, 태양광, 뭐 이런 것들이에요. 네. 그러면 이제 얘네들은 실질적으로 주가가 이미 재료 노출돼서 좀 많이 올랐죠. 그래서 한번 좀 볼게요. 한솔홈데코 보겠습니다. 음봉이에요. 그죠? 네, 여기 보시면, 어, 어저께 장중에 이제 왔다 갔다 하다가 오늘 종가의 음봉으로 끝났습니다. 그 얘는, 어, 재료가, 어, 지금 보면 이미 주가가 좀 많이 올라왔잖아요. 그죠? 네. 주가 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재료는 아직 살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파리 기후 협약에 재가입하겠다. 네, 이미 이제 공표가 됐고 재가입 시점에서 차익 실현이 나오기보다는 주가가 이미 천 원대에서 두 배 올랐기 때문에 지금은 올라갈 때마다 비중을 축소하시는 게 좋아요. 네. 그래서 이제 바이, 조 바이든 관련 한솔홈데코가 탄소 배출권 대장이고요. 그 다음에 뭐 신성이엔지 태양광. 얘는 이제 단기적으로는 지금 보시게 되면, 아이고, 단기적으로 봤을 적에는 좀 횡보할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이, 이 가격대를 깨면 안 됩니다. 네. 이천칠백 원 라인대. 그죠? 정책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상승했는데 실질적으로 실적에 반영되려고 하면 시간은 좀 걸릴 겁니다. 네. 걸릴 거여서 일단 보유는 하시는데 요거를 이탈하면 좀 매도하는 게 좋고요. 이천칠백오십 원입니다. 위로는 어, 삼천칠백 원 이상. 네. 그렇게 좀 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바이든 관련 후보, 아, 테마주들은 좀 이렇게 좀 말씀드렸고요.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내일은 이제 에프오엠씨 회의, 예, 요거 발표가 있어요. 그 다음에 금호석유, 웹젠, 롯데케미칼, 네, 이런 것들이 좀 있는데, 자, 이제 우리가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앞으로 시장에 대해서 움직일 업종이나 테마주를 좀 매매를 하실 거면, 저는 이제 중국 관련주를 좀 보셔야 된다고 봅니다. 뭐 엔터주라든가, 어, 그 다음에 뭐 게임주도 괜찮고요. 엔터, 게임, 네, 이런 것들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미중, 트럼프 대통령 때는 이제 미중 무역 전쟁에 따라서 실질적으로 조금 미국 경기도 무역 전쟁에 따라서 수익을 본 게 아니고요. 예, 피해를 많이 봤습니다. 근데 그래서 이제 바이든 후보 같은 경우에는 당선이 되게 되면 중국과의 그 무역 전쟁을 어느 정도 완화할 가능성이 높아요. 네, 완화를 한다라고 하면, 어, 특히 한국이 대중국 수출이 가장 큰 나라이기 때문에, 어, 실질적으로 경기가 좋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미국도 경제지표가 좋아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코로나십구가 지금 확진자가, 어, 미국에서 십만 명 늘어나고 있는데, 백신이 조만간 셋째 주에 모더나가 십일월 셋째 주에 모더나의 임상 삼 상 결과 발표 예정이면, 이게 좋게 나오게 되면 코로나에 대한 신규 확진자가 늘어난다고 하더라도 어, 앞으로 시장은 코로나보다는 바이든 후보 당선에 따른 경기, 세계 경기 회복 기대감. 네. 그래서 유동성 장세에서 실적 장세로 예, 넘어갈 수 있다. 뭐 이렇게 좀 보여져요. 그리고 주식을 어, 여러분들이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적에는 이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은. 뭐 일부에서는 예, 지금 종합지수 이렇게 보시면 일부에서는 어, 지금 올라올 때 비중을 축소를 하고 현금 비중을 높여라 라고 하는데요. 저는 뭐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예, 민주당이 이조 이천억 달러의 경기부양책을 다시 추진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기대감, 그 다음에 어, 미중 무역전쟁이 좀 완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세계 경기 회복 기대감, 미국 경기 회복 기대감, 그 다음에 모더나 백신이나 뭐 화이자, 아스트라제네카가 십이월 말로 이제 긴급 사용 승인 여부가 결정이 됩니다. 네. 그럼 경기가 회복될 수밖에 없어요. 그럼 지금 당장에는 어, 바이든 후보 정책주가 상승하겠지만 어, 이 연말에 갈 경우에는 이제 소비 시즌이 돌입이 되고, 네. 그래서 보복적 소비 수혜주 이런 것들이 상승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네. 그런 관점에서는 이제 엔터주라든가 중국 관련주, 그 다음에 이제 시진핑 국가주석의 방한 가능성, 이런 호재들이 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노출됐던 뭐 바이든 후보 관련주라든가 뭐 트럼프 관련 수혜주보다는 중장기적으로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 그래서 앞으로 경기가 지금 비대면에서 대면으로 넘어가게 되면, 네, 어, 수혜를 받을 업종들, 이런 것들을 사셔야 돼요. 네. 그래서 저는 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전고점 돌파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코스닥은 일단은 주식을 정리를 하실 거면 어, 팔백칠십 이상에서 정리하셔야 돼요. 홀딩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코스닥에서 시가총액이 사, 차지하는 비중이 큰 바이오 업종, 네, 이런 업종들이 상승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좀 말씀드리고요. 자, 빅히트 한번 보겠습니다. 빅히트. 네, 빅히트가 이제 공모가가 십삼만 오천 원입니다. 그죠? 주가가 좀 많이 빠졌고 지금 상승이에요. 자, 빅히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엔터주들의 실적에 대한 부분은 이제 콘서트 수입이 많아요. 근데 빅히트 같은 경우에는 어, 저번에 이제 온라인 쪽에 콘서트를 해서 매출액이 한 이천억 정도 나왔고요. 사 분기 실적도 양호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만약에 코로나가 완화가 되고 혹시나 이제 그 코로나 완화가 되고 백신 나와주고 대면 활동이 늘어난다라고 하면 어, 빅히트는 중국에서의 어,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 네, 이런 것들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엔터 삼, 사주 중에서 어, 이 대부분이 콘서트 수익이 많긴 한데 빅히트는 온라인 쪽에서의 예, 콘서트를 통해서 어느 정도 실적 부분이 어, 상당히 좋아진, 좋아질 수 있다라는 뭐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빅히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올라오면 보통 이제 상장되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이제 한 반토막 정도 나오면 기술적 반등이 나와요. 중장기적으로 갖고 가기보다는 지금 이제 기술적 반등 흐름으로 보시고 한 이십만 원 선까지는 보시면 됩니다. 네, 이십만 원 선. 그래서 뭐 이런 관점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요. 전체적으로. 네, 그래서 중국 관련주나 바이오 섹터, 그 다음에 앞으로는 어, 유동성 장세에서 경기 회복이 진행이 될 수 있다. 뭐 그런 관점에서는 시장이 다시 한번 네, 상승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주식을 매도하기보다는 안 올라간 업종군으로 예, 주식을 많이 사셔야 됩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오늘은 시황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